여기 어디야? 어디예요, 우리 집? 집 어디예요?
난 너 밥 주고. 난 너 밥 주고.
안 가.
이게 넘어갈 게 아니라 나중에 화딱지 난다. 애 키우면 아니 이걸 왜 안 먹는 거야? 이거 화딱지 난다.
지켜줘. 왜냐면 내가 친정엄마 못 들어오는 거거든. 순간 근데 갑자기 내 사위가 막 전화 하나도 안 가, 너밖에 몰라. 그게 막 고마운 게 아니라 아니 내 딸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하나.
김망고, 왜 귀여워. 거. 응? 혹시 교육 들을 거냐고요? 선생님, 선생님. 귀여워. 스타일인가? 남자는 무인양품 잠옷 직구했어요. 이건 남편 거. 예전에 입어봤는데 재질이 좋았어가지고.
이건 세탁해서 입어야 할 것 같아요. 저는 좀 크게 입고 싶어서 라지 샀고 남편이 엑스라지. 남편은 엑스라지. 귀여운 것 같아.
다음으로 뉴발란스 신발이에요. 요즘에 눈에 계속 보여가지고 사봤는데요. 가을, 겨울에 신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아, 귀여워.
귀여워. 이거 완전 검정 신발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검정 양말에다가 롱스커트에 검정 양말에다가 신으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? 귀엽죠?
저녁은 부대찌개 먹겠습니다. 지금
캐리어는 안 필요해요.
네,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날씨가 너무 좋다. 이 부츠가. 오. 피사 들고 엄마 집 가고 있어요. 비가 너무 많네. 몽구.
소금은 봉선화 후추소금이고요. 저희 봉선화 후추소금에는
나오세요.
또 나만 안 찍어주려고 또 브이로그에 본인만 나오려고 본인만 나오려고 맨날 나오라고.
아, 무거워요. 저기로 가세요. 시끄럽다고요. 아침.
와, 치즈 나오는 거 봐.
야, 근데 나 햄 안 주고 자기 나 이거 안 먹어.
<laughs> 야, 진짜.
햄 안 줬잖아.
햄이 여기 다가 있네, 가운데. 아니야, 여기 있잖아. 이거 먼저 먹어, 드시고. 아, 잘라, 빨리 잘라. 잘 먹네, 이거부터. 뭐야? 맛있지? 그냥 이거 맛있는 것 같아. 인정? 응. 이런 것도 안 먹겠다 그러네.
아침에는 편하게. 선크림 두 통째예요, 두 통째. 순해가지고 이것만 쓰는 거. 선크림이 원래 얼굴에 잘 안 받아가지고 바르면 묻어서 좀 발라주고, 저는 얘랑 얘를 섞어줘요. 얘는 비비고 얘는 파운데이션인데 따로 파운데이션 용기가 덜어서 쓰는 파운데이션 용기. 조금만 소량하고 얘도 살짝 소량만 해서 이거 브러쉬로 섞어줘요. 준 다음에 펴 발라서 얇게, 엄청 얇게 펴 바르고 팡팡이, 뚱뚱이 팡팡이로 1차로 바비 브라운 내추럴 로즈 이거 먼저 발라주고 그냥 살짝 톤 다운 시키는 개념? 밑에 살짝 튀겨줘요. 이거 예전에 그 주미 언니 인스타 보강 했는데 하기가 애매하긴 한데. 그리고 두 번째 색상으로 로지. 이건 좀 진해요. 이거랑 안쪽에 안쪽에 발라서 마무리. 끝! 끝!
준비 끝. 남편은 결혼식장 가서 엄마랑 쇼핑하러 가요, 둘이서. 다녀올게요.
85년생 김진성 94년생 윤명수 그러니까요.
떡군이네 떡볶이 시켰어요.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
딱 35년.
오늘 사온 거 언박싱. 올리브영 가서 팩! 이거 팩 또 사왔어요. 이거 이번에는 비타민? 얼굴 화이트닝 되는 거, 비타콜라겐 사와봤고요. 한번 써봐야겠다. 웨이크메이크 립 사왔어요. 귀여워. 12호 로즈닷. 너무 귀엽게 되어 있죠? 발색은 이런 색? 예쁜 것 같아요. 시스티나 제가 자주 애용하는 옷가게인데 딱 한 개만 샀어요. 티셔츠. 그냥 청바지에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예쁘죠? 이게 무슨 로고도 있고.
이거 남편 해주려고 LA 갈비 샀어요. 메론 샀어요, 메론. 과일 중에서 메론 제일 좋아해가지고 후숙해야 될 것 같아요. 색깔이 후숙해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어묵 볶음 하려고 어묵 샀고요. 그다음에 이거 입 짧은 햇님 추천해주신 에그마요 모닝빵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남편 밥 주려고 아침밥 주고 우유 샀고, 그다음에 다이어트 하려고 여기 물이 들어갔지? 샐러드 2개 시켰어요.
왜 그래?
알려줘야지.
맛있어?
응, 맛있어.
맛있다. 먹는 건 없어.
여기 지하상 가도 인형 막 뽑고 엄청 많이 생겼던데?
근데 이런 건 없을걸?
아니, 완전히 많이 생겼어. 근데 뽑는 거 아니야.
아, 이거 먹고 싶어.
박스로 파는 거야.
아, 파는 거야?
13,900원.
그런 거 같아.
이런데 여기.
교보문고 송도에 있어, 송도에.
영풍 고열동에서 고열동.
네? 귀엽잖아. 장 보고 집에 도착했어요. 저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 LA 갈비 잘 먹겠습니다.
파운드에서 헤어 액세서리 샀는데 산 거에 비해서 봉투가 엄청 큰 게 왔어요. 뭘 샀냐면 집게핀. 이거 검정색 있어서 잘 쓰고 있는데 갈색 집게핀이 갖고 싶어서 하나 샀어요. 예쁘다. 네, 저녁. 남편 병원 가서 저 혼자 밥 먹어요.
많이 퀄리티가 좋아졌다. 야무지게 많이 들었어. 그리고
편의점 쇼핑했어요. 아이스크림 사왔고요. 저희 커피 사왔어요. 그리고 저는 지연 언니가 떡볶이 줬어요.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거 이거 로제. 이거 햄이 진짜 맛있대. 근데 다른 맛들은 다 있거든? 매운맛도 있고 기본 맛도 다 있는데. 고마워. 어? 로제는 계속 그거였단 말이야. 대기해가지고 그거 티켓팅하는 그런 거죠. 잘 먹겠습니다. 밥안바. 메가톤 바 먹고 싶었는데. 메가톤 바 내일 부탁드릴게요.
생각해볼게요.
잘 먹겠습니다. 아, 녹았다.
영마 있는 어른들이 병약들이 변해 이름을 올리는 명성이 큰 집이 같겠다.
그 전까지만 1kg는 더 빼고 가야지 기본 체중에서.
저녁 먹으러.
저희 제일 처음으로 웰컴 스프 준비해드렸습니다. 양송이 버섯으로 준비해드렸고요. 스프 위에는 화이트 트러플 오일 같이 올려드렸습니다.
네.
준비해드린 나머지 분으로 전체로 저으시는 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자기 걸로 찍어야겠다.
맛있겠다. 이거 냄새 좋아.
트러플.
트러플 냄새다.
응. 나 양송스프 안 좋아했는데 여기는 맛있어. 트러플 냄새 확 난다. 그치?
이건 딱 많이 못 먹는데 괜찮은.
응, 응.
키보드 고르는 다영.
이건 좀 더 무겁다.
근데 소리가 다르잖아.
이거랑 이거 똑같은 것 같은데?
색깔만 다르네.
아, 맞네. 좀 무거워. 베이지 select, 베이지 뭐였지? 우와, 이거 예쁘다. 예쁘다. 너무 예쁘잖아. 저 이거 샀어요. 이게 들어있는 거야, 랜덤으로.
이건 뭔데?
뭐? 이것도 그거 하는 거야. 똑같은 거야.
그럼 뭐가 좋은 거야?
키캡 구했다. 엄청 유명해요. 아, 저 이거 샀어요. 이건 남편 거. 과연 뭐가 들었을지. 여기가 종류 이게 들었거든요.
진짜 뭐가 들었을려나? 아니 뭔데? 바로 들어있어? 아니 그림이 보여. 어떻게 보여? 있지 그림. 뭐 나왔어? 봐봐. 봐봐 봐봐. 콩이야? 난 제리. 저는 제리예요. 전 제리. 응. 어. 귀엽지? 이거 봐, 이거 귀엽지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. 괜찮지? 이거 예쁘지? 아니? 솔직히 말해. 이게 나랑 어울리긴 해. 내가 얘랑 좀 어울려? 어. 아니 주면 안 된다 이거. 나랑 잘 어울리긴 하네. 난 얘를 갖고 싶은데.
나 가디건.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나 진짜 이 색 사고 싶었는데. 그래서 꼼대도 살짝 이거보다 진하잖아.
아, 그래?
근데 난 이런 연한 색 사고 싶었어. 이거 이렇게도 예쁘지? 이 스커트 입어도 예쁘지?
색깔 내 꼼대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그게 좀 틀리다니까. 세터. 오, 질도 괜찮아.
난 바로 달라.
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예쁘겠다. 셔츠 같은.